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うなら。
플라를 저희 마감하겠습니다.
오늘은 언더랜드를 마감하는 날이에요.
네, 남문 게이트 마감해 주세요.
이렇게 남문 게이트를 마감하게 되면 저는 이제 매직 아일랜드 마감을 끝내고 언더랜드 마감을 하러 계단을 내려갑니다. 매직이랑 똑같이 물품 건수가 잘 있는지 한번 쓱 봐주고요. 잘 있죠. 여기 언더랜드 같은 경우는 지금 와일드 투어 존이라고 와일드 윙 정글 밸리라는 어트랙션이 있고요. 또한 드림보트라는 아주 재미나는 어린이 후름라이드가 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와일드 윙 타는 곳이고요. 지금 요 앞에 보이는 건 와일드 게이트인데요. 저희가 게이트가 총 4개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인 와일드 게이트고, 이거는 9시에 열었다가 9시에 닫고, 여기는 말 그대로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4D 체험관 할 수 있는 와일드 정글이라는 곳이고, 제일 인기가 많은 와일드 밸리예요. 약간 배 타는 느낌. 그리고 저 바로 앞에 보이는 게 드림보트인데, 어린이 후름라이드라고 하죠. 후름라이드를 못 타시는 어린이 손님을 위해서 드림보트라는 재미나는 어린이 후름라이드를 했는데, 그냥 유치원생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는 후름라이드예요. 이렇게 자 보면은 언더랜드 마감 자체는 약간 쉬운 게 10시에 딱 내려와서 10시에 마감이니까 어느 정도 손님들이 빠진 상태에서 언더랜드 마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어디서 내려왔어?
저 여기 남문이요. 남문에서 내려오지 어디서 내려와?
내가 저 반대에서 오는데 못 봤어.
어? 아, 그리고 난 이렇게 삥 돌아왔지. 이렇게. 글로 가요? 아, 그래도? 보셨죠? 모든 시큐리티 멤버들이 매직 마감편처럼 화장실을 둘러볼 때 저렇게 소리를 치면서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하기 때문에 손님들은 나가게 돼 있어요. 저희는 찾고 최대한 퇴장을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물품 건수를 확인하는 건데,
직원이 따라 붙는 건 어떻게 된 거예요? 네, 포함됐습니다.
여기도 물품 건수를 한번 확인해보고, 이로써 언더랜드는 마감을 했어요. 갑니다! 다 마감이 된 것 같아요.
메인 게이트 마감해 주세요.
끝난 것 같아요.
원설 60,
자, 이상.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돈 들여가지고 이제 저거 한 거잖아요.
이게 뭐예요?
응? 개진이 형 보고 있으니까. 에이요, 개진이 스파이. <laughs> 보이려 그런 거야. 한 번 더 찍어줘? 여기 진짜 찍고 있다.
형이 눌러요. 안녕.
안녕.
좀 이따 봐.